며칠 전에 이상한 메일을 하나 받았어. 발신자를 모르겠는 거야. 평소 같으면 그냥 스팸 메일로 넘겼을 텐데 제목이 딱 내 이름이라 좀 섬뜩하더라고. 호기심에 열어봤는데 내용은 없고 첨부 파일만 딸랑 하나 들어있었어. 파일 이름이 되게 이상했는데 딱 한 글자였어. 바. 처음엔 그냥 이상한 장난인가 싶어서 무시하고 지웠지. 그런데 그 다음 날 같은 발신자한테 또 메일이 온 거야. 이번에도 내용은 없고 첨부 파일만 있더라. 근데 이번엔 파일 이름이 바아로 바뀌어 있는 거야. 순간 기분이 좀 나빠졌어. 이상한 느낌이 들긴 했지만 또 그냥 스팸이라고 생각하고 지워버렸지. 그런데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그 메일은 계속 왔어. 첨부 파일 이름은 하루에 한 글자씩 늘어났고 점점 더 단어가 또렷해지더라고. 바아노, 그리고 바아노덜. 네 번째 날에는 바아노더로였어. 이쯤 되니까 진짜 무서워지기 시작했어. 이게 그냥 우연의 일치일 수는 없잖아. 누군가 내가 열어보는 걸 알고 일부러 보내는 느낌이더라고. 그래도 이제는 무시할 수가 없어서 첨부 파일을 다운받아봤어. 혹시나 바이러스일까봐 겁났지만 그래도 도저히 신경이 쓰여서 말이야. 파일을 여니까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는 텍스트 파일이었어. 텅 비어 있었어. 완전히 헛다리였다고 생각했던 순간 내 방 창문에 뭔가 스치듯 지나가는 그림자가 보였어. 너무 겁이 나서 바로 창문 쪽으로 달려갔거든. 근데 아무도 없었어. 그냥 바람인가 싶어서 돌아서려는데 갑자기 생각났어. 마지막으로 받은 파일 이름이 뭐였는지 말이야. 바아노더로노. 순간 머릿속이 턱 막히는 것처럼 얼어붙더라. 이름이 점점 완성이 되어가는 줄 알았는데 사실 그게 내 방 번호였던 거야. 바아노더로노. 그리고 지금 생각하니까 더 무서운 게 있어. 마지막 날 메일 올 시간쯤 내 방문 앞에 들리던 그 작은 발소리 소리. 그게 누구였을까?